미국 동부 지역에서의 조기 유학을 고려할 때 많은 부모님과 학생들은 보딩스쿨과 관리형 홈스테이 유학 사이에서 고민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선택지 모두 학생들에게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지만 각각의 장단점을 잘 이해하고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블로그에서는 미국 동부 조기 유학의 두 가지 방법, 즉 보딩스쿨과 관리형 홈스테이 유학의 장단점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보딩스쿨은 기숙학교로 학생들이 학교에서 제공하는 기숙사에서 생활하며 학업을 이어가는 방식입니다. 장점 일 점 통합된 학습 환경. 학교와 기숙사가 같은 장소에 있어 학업과 생활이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학습 지원과 교사와의 밀접한 관계 형성이 가능합니다. 이 점 풍부한 교육 자원. 보딩스쿨은 다양한 과외 활동, 심화학습 프로그램, 스포츠와 예술 활동 등을 제공하여 학생들의 전인적 성장을 돕습니다.
Think it's something different. I mean, like Arbab told us to choose five organizations. But five organizations.
삼 점 엄격한 생활 관리. 학교에서 모든 생활이 관리되기 때문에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기를 수 있으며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사 점 글로벌 네트워크 형성. 다양한 나라에서 온 학생들과의 교류를 통해 글로벌 인맥을 쌓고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이해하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단점 일 점 높은 비용. 보딩스쿨은 학비와 기숙사비가 포함되어 있어 상당히 높은 비용이 요구됩니다. 이 점 가족과의 거리. 가족과 떨어져 장기간 생활해야 하므로 정서적 안정감이 필요하며 부모님의 지속적인 관심과 소통이 중요합니다. 삼 점 자율성 부족. 엄격한 규율과 시간표에 따라 생활하기 때문에 개인의 자율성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관리형 홈스테이 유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관리형 홈스테이 유학은 현지 가정에서 생활하며 홈스테이 관리 기관을 통해 학업과 생활을 지원받는 방식입니다. 장점 일 점 현지 문화 체험. 현지 가정에서 생활하면서 미국의 문화를 직접 체험하고 영어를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학을 처음 가는 학생들에게 추천드리는 유학 방식입니다. 이 점 비교적 낮은 비용. 보딩스쿨에 비해 비용이 낮아 경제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유학 비용이 보딩스쿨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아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유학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삼 점 가족적인 환경. 가정 내에서 생활하면서 정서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고 현지 가정의 일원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사 점 자율성 보장. 생활 패턴과 자유시간을 개인적으로 조정할 수 있어 자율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단점 일 점 관리 수준의 차이. 홈스테이 가정의 관리 수준이나 환경이 일정하지 않을 수 있어 선택에 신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관리를 잘 해줄 수 있는 현지 교육재단을 통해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점 학업 지원 부족. 보딩스쿨과 달리 학교 외의 학업 지원이 상대적으로 부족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비용을 지불하고 방과 후에 학업 지원 프로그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결론, 미국 동부 조기 유학을 위한 보딩스쿨과 관리형 홈스테이 유학은 각각의 장단점이 분명합니다. 보딩스쿨은 학업에 집중하고 전인적인 교육을 받고자 하는 학생에게 적합하며 관리형 홈스테이는 현지 문화를 경험하고 자율적인 생활을 선호하는 학생에게 적합합니다. 학생의 성향, 학업 목표, 가족의 경제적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리형 홈스테이 유학을 고려 중인 분들은 GPSedu로 연락 주시면 미국 동부 현지 제이오아이 교육재단과 직접 상담받을 수 있으며 관리형 홈스테이를 포함 관리형 홈스테이 유학 체험을 할 수 있게 이번 겨울방학 오 주간의 영어 캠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